우리 학생들이 예를 들어서 책상에 앉아서 어, 칠판을 바라보거나 자기네 노트나 책을 계속해서 열중해서 바라보잖아요. 그럼 집중 상태가 되죠. 어, 그 상태에서 열심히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눈의 과한 집중, 활자를 향한 과한 집중, 그리고 중추 조절이 어, 되지 않음으로써 호흡이, 호흡의 통로가 막히게 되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호흡이 잘 안 되고 과한 집중이 이루어진 그러한 긴장된 상태를 우리는 무서운 상태, 두려운 상태, 대부분 불안이라고 느껴요. 불안한 상태, 초조한 상태, 조급한 상태, 그러한 상태로 계속 공부를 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운이 좋아지고 나누면 나눌수록 행복해지는 책추남 나비스쿨.
네, 그 다섯 가지를 좀 설명을 해주세요.
다 해볼까요?
<laughs> 네, 내 목은 자유롭다.
<laughs> 네네.
첫 번째, 내 머리는 앞과 위로 향하다.
내 목은, 네, 내 목부터 시작됩니다. 네. 이 목에서 시작되는 것은 바로 머리와 우리의 몸통, 바로 이 중간에 있으면서 머리와 척추를 연결시키는 첫 번째 만남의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부위가 긴장이 되는 것이 우리의 긴장 반응 패턴의 첫 번째 일어나는 겁니다. 즉 뇌와 그리고 우리의 척수가 만나는 이 부위, 이 영역에서부터 긴장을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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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습관적인 자기 반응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에서 무의식적으로 일어납니다. 이것을 먼저 자제시키기 위해서 내 목이 자유롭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메시지를 부드럽게 전달해 주고 가만히 있는 겁니다. 그러면 스르르르 하면서 근육들의 긴장이 풀리는 경험을 대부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목 근육들에 의해서 잡혀있던 머리가 천천히 자기 자리를 찾아서 진행됩니다. 그 진행 방향이 앞과 위의 방향입니다. 아까 뒤로 아래로 눌렀던 그 습관이 놓여지면서 자연스럽게 천천히 앞과 위로 향하는 그러한 진행 방향을 스스로 지시를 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입니다. 내 목이 자유롭다. 내 머리가 앞과 위로 향한다. 이 상태가 되면 그 다음에 우리의 내장기가 있는, 그리고 늑골이 있고 횡격막이 있는 이 몸통이라고 하는 곳에 대한 지시를 하는데요. 내 척추가 길어지고 넓어진다입니다. 우리의 습관 반응은 예를 들어서 놀라거나 두렵거나 긴장을 하게 되면 어깨를 움츠리고 가슴을 움츠려서 횡격막을 압박하고, 그리고 골반 부위와 복부를 긴장시키는 그런 공포 반사라고 하는 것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해소하는 겁니다. 내 척추가 길어지고 넓어진다. 이렇게 또 메시지를 진행시키고, 그러고 나면 목, 머리, 척추, 그 다음에 다리, 우리의 중력을 음, 떠받치고 있는, 그리고 우리 몸의 무게를 다 수용하고 있는 이 다리를 제대로 어, 지구 위에 올려놓고 그라운딩을 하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그때 필요한 것이 내 다리와 척추가 서로 분리된다입니다. 특히 고관절에서 우리가 긴장 반응을 많이 습관적으로 하는데, 이 부위가 긴장 없이 해소되는 그런 과정을 이야기하고요. 마지막으로 내 어깨가 중심으로부터, 여기죠. 유리의 흉골과 쇄골이 있는 곳, 내 어깨가 중심으로부터 넓어진다 해서 손가락 끝방향으로 긴장이 해소되도록 하는 겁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일 차 direction은 다섯 개. 네, 이렇게 해서 음, 직접적으로 하지 마시고 간접적으로 먼저 하고 몸이 그것을 허락하고 수용하도록 자기 자신을 많이 이렇게 내려놓도록, 곧장 즉각적으로 어떤 느낌을 얻으려고 애쓰지 마시고 아무런 느낌이나 감각이 없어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그렇게 몸이 하도록 내버려 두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 다섯 가지 해주시면, 첫 번째,
내 목이 자유롭다.
두 번째,
내 머리가 앞과 위로 향한다.
세 번째,
내 척추가 길어지고 넓어진다.
네 번째,
내 다리와 척추가 서로 분리된다.
다섯 번째.
내 어깨가 중심으로부터 넓어진다.
그냥 이 말만 다섯 가지를 확언으로, 그냥 내 목은 자유롭다, 내 머리는 앞과 위로 향한다, 이 다섯 가지를 확언을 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까요?
음, 음. 네, 대부분의 확언은 자신의 멘탈을 위해서 하지만 어, direction은 일 차적으로는 몸의 중추 조절을 먼저 회복을 해야 그 다음 멘탈을 위한, 소위 마음의 어떤 상태를 조절하기 위한 확언이 진행되게 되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아, 우리는 몸이 없이는 살 수 없고 몸이 움직여야지 살 수 있는데 그 첫 번째가 호흡입니다. 숨이 안 쉬어진다라면 우리는 바로 패닉, 공포 상태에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 상태에서는 어떠한 생각도 할 수 없습니다. 즉 생리적인 조건에 해당되는 그 호흡과 그리고 근골격계의 편안함, 어, 중력에 대한 대응, 이런 평형 감각이 안정이 됐을 때 우리는 내가 온전하다, 내가 음, 뭐든지 편안하게 할 수 있겠다라고 할 때, 즉 생존에 대한 불안이 사라졌을 때 비로소 이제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자기 감정을 돌볼 기회가 생깁니다. 그래서 몸에 대한 direction을 먼저 주는 겁니다.
얘기하실 때 되게 중요한 부분 하나 중에 inhibition이라는 얘기가 나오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 개념도 좀 설명을 주시면 듣는 분들이 좀.
네, direction을 음, 주고서 음, 바로 움직인다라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는 것을 곧바로 이렇게 턱을 당기고 어깨를 무조건 이렇게 옆으로 과하게 피려고 하고, 음, 복부에 힘을 주려고 하고 허리나 허벅지에 힘을 주려고 하는 습관이 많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바른 자세를 위한 습관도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바르면은 좋다. 어, 바른 자세는 무조건 건강할 것이다. 이러한 좀 맹신이 좀 있습니다. 근데 진정한 편안함과 진정한 어, 바른 그리고 온전한 그런 모습으로 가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더 긴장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inhibition이라고 하는 자제심, 음, 이것은 몸이 할 수 있게끔 잠시 마음의 어떤 들뜸, 음, 마음의 소위 말해서 정신적인 흥분, 이것을 좀 자제하는, 어, 빨리 했으면 좋겠다, 빨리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다, 나는 이건 싫어, 이건 좋아, 뭐 어떤 이런 판단 같은 것들을 좀 내려놓고 몸이 할 수 있는 시간과 여유를 주면서 좀 쉬는, 멈추어서 잠깐 쉬는 그런 여유의 공간을 갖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또 자연스럽게 알렉산더가 말한 end gaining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네.
이 개념과 연결해서 좀 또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목적의식이라고 어, 하는데요. 음, 우리는 목적 없이는 움직이거나 행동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목적이 있죠. 그 목적에는 대부분 어떤 즐거움을 얻기 위한 목적이 대부분이고 보상을 얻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 자체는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음, 우리에게 있습니다. 첫 번째, 내가 여기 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상은 저기 있다. 그리고 내 눈으로 그 대상을 바라본다. 그리고 팔다리를 움직여서 그곳을 향한다. 그리고 내 손으로 그 물건을 잡아서 내 걸로 만든다. 어, 이런 일련의 어, 목적을 향해 가는 자신의 욕망을 어, 말하자면 얻는 그런 과정이 상당히 어, 기본적이지만 때때로는 이것이 과흥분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뭐 맛있는 음식, 어, 좀 어떤 쾌감을 주는 어떤 대상, 어, 보상에 곧, 곧 보상이 곧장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러한 상황일 때 일어납니다. 그때 우리의 몸의 반응은 눈이 앞을 바라보기 때문에 눈을, 눈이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머리를 이끌면서 머리와 척추와의 관계가 일차적으로 긴장을 하게 되고, 목에서부터 횡격막으로 내려가는, 즉 호흡 근육으로 내려가는 부위가 이 긴장 때문에 잠시 차단됩니다. 그래서 잠시 호흡이 정지됩니다. 또는 긴장되거나 압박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자신이 그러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즉 자각이 안 됩니다. 이 상태에서 허겁지겁 그 목적을 향해서 그 결과가 빨리 일어나기를 바라는 그런 결과에 대한 집착을 이야기합니다. 그 보상을 이루고자 하는 그 과정은 상관이 없으나 그거에 집착하게 되고 그 집착을 향한 이 행동 방식이 습관화되면 우리는 평소보다도 더 많은 긴장과 흥분 속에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에 있으라는 겁니다. 현재에 있게 되면 우리는 순간순간을 잘 알아차림 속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언제 멈추고 새롭게 선택하고 어, 다음 것을 진행하는 그 과정을 오히려 더 면밀하게 어, 차분하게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몰입하고도 연결이 될까요? 요새 흔히 얘기하는
어, 네네. 플로우하고도 관련이 됩니다.
관련이 되고.
네네.
그렇지만 사람이 그게 쉽지 않잖아요. 어, 뭐가 목적이 있어서 그걸 달성했을 때 기쁨, 과흥분, 뭐 이거 하지만 그것도 기쁨으로 여겨지기도 하고, 그리고 그걸 향해서 달려가는 동기부여도 될 텐데, 지금 말씀하시는 걸 보면은 바라지만 자연스럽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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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을 이루려고 하는 음, 그 목적성의 문제가 있다를 따지는 게 아니라 그 목적을 취할 때마다 자기 자신에게 긴장이 일어나고 스트레스가 일어난다라면 그것을 한번 다시 왜 그럴까를 재고해 봐야 된다는 뜻입니다.
긴장하지 않는 상태로, 사실은 뭐 풀어진 상태로만, 이완 상태로만 가는 게 이게 맞는 건지, 아니면 적절한 긴장과 적절한 이완의 어떤 교차가 필요한지, 이런 게 좀 혼돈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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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네요.
음, 마치 긴장의 반대말로 이완이라는 걸 많이 사용하고, 어, 이완이 되면 무조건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그래서 알렉산더 테크닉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자꾸 근육의 힘을 늘어뜨리고 힘을 빼고 어, 마치 기운이 없는 사람처럼 <laughs> 걸어 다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어, 긴장은 언제나 있는 것이고요. 그것을 적절하게 그 상황에 맞추어서 쓸 줄 알아야 되는 거고, 그 방법을 가르치는 게 알렉산더 테크닉입니다. 음, 공포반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우리 학생들이 예를 들어서 책상에 앉아서 어, 칠판을 바라보거나 자기네 노트나 책을 계속해서 열중해서 바라보잖아요. 그러면 집중 상태가 되죠. 어, 그 상태에서 열심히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호흡이 차단되는 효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눈의 과한 집중, 활자를 향한 과한 집중, 그리고 중추 조절이 어, 되지 않음으로써 호흡이, 호흡의 통로가 막히게 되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호흡이 잘 안 되고 과한 집중이 이루어진 그러한 긴장된 상태를 우리는 무서운 상태, 두려운 상태, 대부분 불안이라고 느껴요. 불안한 상태, 초조한 상태, 조급한 상태, 그러한 상태로 계속 공부를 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즉, 공포반사라는 거는 누가 굉장히 놀래켰을 때라든지 무서운 걸 봤을 때, 무서운 것에 쫓겼을 때 어깨를 움츠리고 목을 조이고 치아를 꽉 물고 복부를 긴장시켜서 자신을 보호하려는 그러한 무의식적인 생존 반응인데, 이것은 필요할 때만 본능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인데, 아까 잘못 앉고 잘못 보고 잘못 손을 긴장시키고 어깨를 긴장시키게 되면 무의식적으로 그러한 움직임은 두려운 반응이다 라는 신호를 몸이 보내서 그냥 보고만 있는데도 불안해지고 미래가 두려워지는 겁니다. 음.
우리는 근데 항상 그렇게 배워왔잖아요. 정신 바짝 차려! 이 꽉 물어! <laughs> 이렇게 배워왔잖아요.
네네네. 에프엠 알렉산더는 바로 그러한 학습 태도 또는 그것을 그러한 방식으로 가르쳤던 집중, concentration, 이것에 대한 학습에 대해서 상당히 어, 좋지 않게 봤습니다. 왜 그렇게 집중만 해서 노력을 하고 그리고 과한 어떤 피로가 쌓이는데도 불구하고 끝끝내 해내야만이 뭔가 영웅이 되는, 성공하는 존재가 되는 것에 대해서 그 시대 사람으로서 어, 이 몸 문화에 대한 어, 전반적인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목적을 향해 가지만 그 상태가 되게 초연하고 자연스러운 상태로 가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제 언어로 좀 정리가 되는데 이 부분에서 첨언을 좀 주신다면 어떤 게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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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그것을 원하는가인 것 같습니다. 그 우리의 욕망 자체는 순수합니다. 그리고 목적을 이루어야 우리는 생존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그 방법에 대해서만 논하는 겁니다. 그 방법이 잘못되면, 그리고 그 방법이 반복되면, 습관화되면 그것은 그 결과는 매번 똑같을 거라는 거죠. 계속해서 비효율적인 결과가 일어나는데도 같은 방법으로 계속 공부를 하고, 같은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하고, 같은 방법으로 운동을 한다라면 그 사람은 그 방법을 어, 바꿔야 합니다. 어, 제가 뭐 시크릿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아니지만 누가 그것을 욕망하는가를 관찰하고 의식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